야, 근데 이게 여러분들 이러면은 딜 안 나올 건데? 야, 약공이 맞아 여러분들? 태호? 복수자 써야지.
조화를 이룹니다.
누가 약공 쓰라는지 모르겠는데. 봐봐, 야, 딜이 10, 31% 남았고 85% 남았고 80% 남았고. 야, 만약에 치피치피 썼으면 얘네 두 명 죽였어. 그러니까 이것만 봐도 딱 나오지 않냐 여러분. 이거 만약에 이 캐릭이 복수자의 치피치피였으면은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됐어요? 얘네 뒤졌어요 이미. 근데 이렇게 살면 어떻게 되냐? 힐 받고 또 피가 차. 그럼 얘네 또 살아있어. 또 평타라도 들어와. 이거 원래 진작에 끝났어야 될 싸움인데 지금 끌고 가는 거 봐. 약공 쓰는 경우는 약공은 단타 애들이 쓰는 거야, 단타 애들이. 근데 약공 세다면 방대 못 짓지 않음. 뭔 소리야 저건 또. 약공 셋을 해도 어차피 딜이 안 나왔고 방셋을 못 지죠. 똑같아. 아, 막기 뜨니까 약공으로 해야 된다. 그러면 도대체 남은 딜은 누가 하냐고. 조상님이 해주냐? 그리고 방덱 쓰는 얘들 때문에 약공 씁니다. <laughs> 어떻게 죽일 건데 <laughs> 약공 딜로. 아니, 방덱 쓰는 얘들 때문에 약공 씁니다 하는데 어떻게 죽일 건데 약공 딜로. 그러니까 약공 세팅은 단일 딜 얘들 써야 돼요. 뭔 느낌인지 아시죠? 무조건입니다 이거는. 5인기 쓰는 그 영웅한테 약공 세팅 하라는 사람이 문제인 겁니다. 사람이 그냥 이해도가 빵인 거, 0인 거예요. 어차피 5인기라 한두 명은 뭐 전부 다 막기가 한 90% 되더라도 한두 명은 뜬단 말이지. 약공이 약한 얘들 패는 거 플러스 알파 딜 1.3배.